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언제 입을 여실까? 아, 사실 궁금했었는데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손현보 목사님이십니다. 어, 손현보 목사님은 이백만 명이 모였던 그 지난 천이십칠 한국교회연합예배 주역이었죠. 어, 사실 손현보 목사님께서는 어, 전광훈 목사님과 광화문 애국 세력에게 말이죠, 아, 빚지신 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 문제는 이제 차후 한번 다시 다루기로 하고요. 일단 그 손현보 목사님께서 어, 애국운동에 다시 이렇게 동참하신 것을 어, 환영을 드립니다. 아, 제가 볼 때 그 손현보 목사님은 말이죠, 전광훈 목사님과 아주 동일한 그 애국 디엔에이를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소위 찰떡궁합이죠. 아, 이제 이제 손 목사님은 아, 지난번 그 세계로 교우들께 아, 금지하셨던 광화문 애국운동과 어, 헌금 그리고 기부를 이제 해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제 왜 그런 판단을 하느냐면은, 에, 손현보 목사님께서 지난 주일에 말이죠, 에, 강력한 아, 메가톤급 핵폭탄을 사실은 그, 어, 우리 대한민국에 던지셨습니다. 아, 너무나도 진짜 귀한 말씀이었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난 그 천이십칠 연합예배에 동참하셨던 많은 교회 그리고 목사님들과 교우들은 말이죠, 아, 작금의 우리나라의 현실을 직시하셔서 손현보 목사님과 같이 이 애국운동에 동참하시기를 호소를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말이죠, 모든 교회가 목사님들께서 교우님들이 함께 동참을 하게 되면은 이 잘못되어져가는 기울어져가는 한국교회를 어, 바로 세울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손현보 목사님께서는 어, 지난 주일에 말이죠, 현 시국에 대해서 어, 진단을 하시면서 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을 향해서 말이죠, 강력한 메시지를 어, 선포를 했습니다. 아, 지금부터 제가 좀 소개를 드리겠는데요. 에, 우리가 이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그랬잖아요. 최소한 이제 손현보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이 시국 진단에 대해서 우리 모두 다 수용을 하셔야 될 겁니다. 뭐 물론 지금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말이죠. 자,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목사님들께서도요, 시무하시는 그 교회의 교우들께 그리고 손 목사님과 같이 강력한 메시지를 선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뭐 두려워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손현보 목사님은 교인들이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아주 강력하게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 성도님들도요, 이 나라와 한국교회를 살리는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의 이 애국운동에 꼭 동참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을 드립니다. 자, 방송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째 말이죠. 어, 손현보 목사님은 한동훈은 정체성이 없다. 아, 자기 당의 대통령을 탄핵을 했다. 그래서 이제 자폭을 했다. 이 나라에서 이제 한동훈의 정치 생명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이 나라 대한민국에는 바른 가치관을 가진 지도자들을 찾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여당 대표를 보세요. 그 사람에게 정체성이 있습니까? 자기 당의 대통령을 탄핵을 합니다. 몇 년 전에 여당에서 대통령을 배출하기 위해서 온 국민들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노력하고 수고해가지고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우파 대통령을 뽑았더니 그 대통령을 자기들이 탄핵을 시켰어요. 그 한동훈 이런 사람들, 그게 역사의식이 있겠습니까? 그 무슨 정체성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안타까워할 건가 이런 걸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탄핵을 시킨 이것은 참으로 안타깝기가 그지없고, 그리고 자기 생명도 끝나고 완전히 자폭한 거죠. 그 사람이 앞으로 이 나라에서 정치의 희망이 있겠습니까? 저는 없다고 봅니다.
아, 둘째, 아, 야당은 자기 당의 대표 방탄을 위해서, 자기 당의 대표 이재명 대표죠. 그 방탄을 위해서 검사, 방통위원장, 감사원장을 포함해서 이십삼 명을 탄핵을 했다. 아, 이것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주 부끄러운 짓이다. 아, 그것도 모자라서 대통령도 탄핵을 하고 지금은 대통령 권한 대행까지 탄핵을 하려고 한다. 이렇게 또 선포했습니다.
야당을 보세요. 자기 당의 대표의 방탄을 위해서 검찰총장을 탄핵하고 수사검사를 탄핵하고 장관을 탄핵하고 감사원장을 탄핵하고 강, 방통위원장을 탄핵하고 스물세 번이나 탄핵을 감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세계 역사에 없는 부끄러운 일이에요. 세계 역사에 없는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대통령을 탄핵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대통령 권한 대행까지도 내 말 안 들으면 너 탄핵시킬 거다, 이런 공갈 협박하고, 이게 여러분 민주주의 국가, 민주주의 국회의원이 맞습니까? 여러분, 대통령의 손발을 다 묶어놓고 그냥 주먹을 가하고 린치를 가하는 것과 똑같잖아요. 여러분들이 회사에 갔는데 자리는 있는데 책상 다 빼고 난 다음에 월급 다 주고 모든 거 다 끊고 난 다음에 어, 날마다 유언비어 퍼뜨리면 그 사람 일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말이죠. 야당 국회의원들은 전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말이죠. 대통령 부인을 창녀라고 했다. 그리고 대통령이 새벽에 술집에서 말이죠. 동백아가씨라는 노래를 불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말이죠. 어, 그렇게 모함을 하고서도 거짓으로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사과 한마디가 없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고요.
매일마다 유언비어 퍼뜨리고 대통령을 비난하고 아무것도 못하면 대통령이 무엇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국회의원을 대-, 국민들이 뽑았으면은 대통령도 국민들이 뽑은 겁니다. 야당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하는 것을 보면은 정말로 역사에 없는 악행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대통령 부인을 줄리라고 창녀라고 부르면서, 여러분 이런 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확인되지도 않고 사실도 아닌데 그런 걸 막 함대로 하고, 그 다음에 없는 것을 막 녹음을 막 틀어가지고는 새벽에 한밤중에 동백 아가씨를 불렀다고 나중에 다 거짓말인 줄 다 드러났는데, 이런 것들을 아무런 부끄러움 없이 그냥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공개를 하고, 그러고는 덮어씌우고, 그러고도 아무도 사과 한마디 하지 않고.
아, 네 번째로는 이재명을 수사하는 검사를 탄핵을 했다. 이런 인간의 상식을 버리고 막가파로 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선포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국회는 상임위를 갈 때도 내가 만약 건축을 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건설 분과인데 안 가는 거예요. 왜? 나와 무슨 이권이 있을까 싶어서 다 그런 걸 제척을 하고 다른 데로 가서 다른 부서에 들어가야지. 그리고 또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자기 회사도 팔고 자기 주식을 다 팔아서 백지 신탁을 해놓고 그렇게 하도록 해서 자기 이익을 차리지 못하도록 법적으로 그렇게 만들어 놓았는데, 그런데 이재명을 수사하는 수사검사를 다 탄핵을 한다. 이거는요, 인간으로서 부끄럼이 있어야지. 나를 조사하는 사람을 죄도 없는데 내가 탄핵한다. 보통 사는 것 같으면은, 야, 다른 거는 몰라도, 야, 나를 수사하는 검사를 내가 탄핵을 하면은, 아, 내가 그렇잖아. 아, 그, 나도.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인간인데, 이 인간의 모든 기본적인 상식을 벗어버리고 막가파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말이죠. 갱들은 마약을 수사하는 검사를 암살을 하고 또 판사를 암살을 하고 이 마약 근절을 외치는 대통령 후보까지 암살을 하는 조직이 갱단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말이죠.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국회를 동원하고 대통령을 탄핵하는 있을 수 없는 일을 하는 이 사람들도 갱과 무엇이 다르겠느냐, 어, 이렇게 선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중남미 국가에서 마약과 갱들이 얼마나 왕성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마약을 수사하는 검사를 갱들이 암살을 합니다. 판결하는 판사를 암살을 합니다. 대통령 후보가 나와서 이제 이 나라를 마약을 완전히 청소하겠습니다. 이 깡패들, 갱들을 다 없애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대통령 후보를 암살해버려요.
이런 나라가 잘 되겠습니까? 청소년들에게 여러분들 꿈은 무엇입니까? 물으면 전부 다가 나는 깡패 두목이 되고 싶습니다. 이런 게 청소년들의 꿈입니다. 이런 나라에 미래가 있습니까? 우리나라의 자기 자신을 위해서 국회를 다 동원하고 대통령을 탄핵하는 저런데 청소년들이 나가서 촛불을 흔들고 뭐 탄핵봉을 흔들고 그게 미래가 있는 그런 행동입니까? 청소년 여러분, 바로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자, 여섯 번째로 말이죠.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고 해서 탄핵을 한다면 민주당과 이재명은 말이죠, 백 번 타, 탄핵을 당해도 마땅하다. 아, 이렇게 강력하게 선포를 하고 주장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뭐 계엄했다고 탄핵을 할 것 같으면은 저 민주당과 이재명은요, 백 번 탄핵을 당해도 마땅한 당입니다. 마땅합니다. 마땅하잖아요. 그런데도 국민들이 탄핵도 계속 탄핵 탄핵 이야기 듣다 보니까 탄핵은 별로 이제 중요하지도 않아. 아, 탄핵을 할 수 있는구나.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 될 때부터 너가 정말 일하면 계엄할 거다, 계엄할 거다, 계엄할 거다, 계엄할 거다, 계엄할 거다 이백 번 해놨으면은 이번에 계엄해도 어, 계엄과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래 했을 겁니다. 근데 저것들은 탄핵을 대통령 초기부터 탄핵시킨다고 계속 했기 때문에 이제 백성들 머릿속에 아, 탄핵은 아무나 당하는구나 이렇게 된 겁니다. 너무하잖아요.
일곱 번째로 말이죠. 대통령과 검찰, 경찰, 감사원장의 그 예산을 말이죠, 빵원을 했다, 삭감을 했다. 그렇게 해놓고는 자기들 국회의원 월급은 올렸다. 그렇게 지금 선포를 하셨습니다.
정말 우리나라가 불행한 것은 국민이 대통령으로 세웠으면 일할 수 있도록 길을 주고 그 다음에 잘못한 것 있으면 되는데 정파적인 이익을 가지고 저 사람을 끌어내리기야 되겠다는 한 가지 목적만 가지고 잘하든 못하든 전부 다 거기에 집중하는데 그런 것을 국민들이 속아서 지지하는 것은 그 국민들의 불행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검찰도 예산 다 깎고 경찰도 다 깎고 다 빵으로 빵으로. 야, 그 이게요, 사람이 철판을 얼굴이 철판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이래 할 건데 그것도 아니야. 무조건 빵이야. 막무가내야. 국민도 생각 안 해. 그리고 자기 국회의원 월급은 올리고 이런 강아지 같은 놈들.
마지막으로 말이죠. 거짓말 거짓말 하면서 대통령이 되면 뭐합니까? 우리 국민들 모두 우리 국민들 모두 현혹되지 맙시다. 이렇게 이제 호소하면서 설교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대낮에 이런 일을 해도 전혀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잖아요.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국민이 생각하는 마음 일도 없습니다. 오직 자기들의 이권과 이익과 권력만 탐하니까 저렇게 임계점에 도달하게 되면은, 제가 역사를 많이 공부도 하고 책을 다 보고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서도 저렇게 교만하면요 전부 다 망하는 거야. 여러분 두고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말하고 싶어요. 이재명도 자기 재판을 당당하게 빨리 받아야지. 나의 재판을 빨리 해주세요. 당당하게 받고 감옥에 가면은 최고고, 그런데 만약에 당당하게 받았는데 죄가 없다, 그럼 빨리 무죄가 돼가지고 활동해야 이 나라가 바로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의 재판을 위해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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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것은요, 우리나라 후대 청소년들에게 완전히 나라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무슨 짓을 해도 되는구나, 이런 걸 교육을 시킨다고 하는 것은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막 법원에서 출두하라고 뭐 보내잖아요. 안 와. 왜 안 오느냐? 집이, 집에 없대. 이사 간지도 모른대. 이, 뭐 이사 불명. 말이 됩니까? 매일마다 티비 나오는 사람이, 매일마다 지금 지휘하고 있는 사람이 받지를 못한대. 이게 코미디잖아요. 이런 걸 국민들이 보면은 이건 아니다, 이거. 날마다 티비 나오고 있는 놈인데 집이 없다고 이사가 가, 뭐, 뭐라고? 이렇게 하면은 거기에 분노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자기의 정치 성향에 따라서 진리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저렇게 대한민국에서 매일마다 티비 나오는데도 그걸 수령을 안 하고 집이 없습니다, 문 닫혔습니다, 이사 간지 모릅니다, 막 이렇게 거짓말을 갖다 수도 없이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대통령 되면 뭐합니까? 저렇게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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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 대통령 되기 전에 문제 가는 게 복이야. 그래서 우리가 정치를 하든지 뭘 하든지 좀 우리 국민들한테 본이 되고 감동이 있는 이런 일을 하면 안 됩니까? 여러분, 정치를 하려면은 왜 정치를 합니까? 국민들한테 감동을 주고 국민들을 행복하게 해야지. 어? 뭐 감동이 있어요. 우리나라 정치인들 중에서 감동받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정치를 보면서 우리 자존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 쪽팔리잖아요. 집에 있는데도 없다고 하라고. 그것도 우리 같은 이런 사람들이 아니고 야당의 대표가.
그리고 이 나라를 보세요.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나니까 이야, 우습잖아요. 막 검찰, 경찰, 공수처 막 서로가 막 잡아먹겠다고 의지하려는 임명하고 나면 감사합니다, 충성이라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루 만에 싹 다 변해가지고 대통령을 탄핵이 결정도 안 됐는데 잡아넣겠다고, 국방부 장관이 잡혀가지고 감옥에 가 있는데 다른 사람이 또 구속영장 또 청구하고, 이것들은 바보도 아니고, 이 봐봐요. 하이에나처럼 다 달려들어서 정치적인 이익과 여론과 이런 걸 위해서는 정말 인간의 모든 도리, 인간의 어떤 그런 인간적인 도리, 의리, 용기 이런 거 다 버리고 별 세 개짜리 네 개짜리가 나가서 흥흥 울고 말이야. 이것들을 아, 유치원아들 같으면 이해를 하지. 그래도 별이잖아, 별. 장군이잖아. 장군이 흑, 흑 이런 똥장군들. 아, 이 나라가 우리가 저 우리가 그래도 별 네 개 정도 달고 다니면 어떻습니까? 야, 대단하다. 그런데 막 그냥 우는 거 보니까 아이고 제 자식들 저거 그 거기에 무슨 권위가 있습니까? 나는 내 개인적으로는 탄핵도 반대입니다. 아니, 대통령도 권한 있지 않아요? 국회의원들은 지금 마음대로 다 하고 마음대로 다 어, 유언비어 퍼도록 다 하는데 왜 대통령은 못합니까? 할 수 있지. 그러나 그러나 뭐 대, 이거는 이미 이제 헌재에서 결정을 해가지고 할지 안 할지는 판단하겠죠. 그러나 여러분, 자기들은요 무슨 죄를 지으면은 무죄 원칙 해가지고 조국 같은 사람 보세요. 저렇게 저렇게 해도 월급도 다 받아먹고 대법원에서, 대법원에서 판결 날 때까지 나 죄인 아니다 이러면서 대통령은 왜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 나라가 뭐 원칙이 있으면 끝까지 원칙을 지키든지, 내가 그랬으면은 남들도 그렇게 하게 하든지 이럴 건데, 자기가 할 때는 무죄 원칙이 어떻고 저쪽에 월급 다 받아 뭐 다 하는데 대통령은 탄핵 때 내가 월급도 없애자. 하이, 말 같은 소리 하잖아요. 이렇게 하는데도 자기 진영이라고 분노하지 않고 탄핵 봉 들고 나가서 흔들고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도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대통령도 임기를 다 채우고 그리고 깔끔하게 물러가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도 정상적으로 대통령 되어서 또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걸 안 하고 대통령이 되자말자 상대방은 저 서초동에서 매일 집회를 했습니다. 대통령을 탄핵하자고. 이거는 대통령을 해보지도 않았는데 탄핵하자고 하는 것은 의도가 나쁜 거잖아요. 의도가 나쁜 거잖아요. 이러면 안 되지. 그래서 다음에 또 대통령 되면 또 탄핵시키고 또 탄핵시키고, 이거 몇 번 가면 나라 망합니다. 나라 망합니다. 그럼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 후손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날마다 탄핵하고, 너도 탄핵했잖아, 우리도 탄핵할게. 야, 이렇게 되면은 이 나라 되겠습니까? 앞으로 누가 이런 혼란한 나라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국민들이 제발 이런데 휩쓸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속이 후련하십니까? 지난주 토요일 날 연예인 유퉁씨의 그 한 십팔 분 정도의 연설과 노래에 엄청 감동을 받고 힘을 얻었는데, 이제 우리 손현보 목사님, 세계력의 손현보 목사님 이 외침이 말이죠. 반드시 땅에 떨어져서 삼십, 육십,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도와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천이십칠 연합에 참여했던 모든 교회 성도님 이백만 명 전부 이번에 토요일 광화문에 나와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다시 한번 외치시기를 강력히 권면을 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